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출시한 슬램덩크 모바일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이미 한 레벨 10까지 키웠고요. 그 다음에 선수들도 좀 얻었어요. 자, 슬램덩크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을 사용해갖고 뭐 농구 게임 하는 겁니다. 약간 프리스타일이랑 비슷한 느낌도 있는데요. 이제 캐릭터들이, 슬램덩크 캐릭터들이 등장한다라는 차이가 있겠죠. 뭐 게임은 슬램덩크 IP를 활용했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 그러니까 스토리에 따라서 게임을 진행하고 미션할 수 있는 메인 스토리, 그 다음 뭐 서브 스토리, 뭐 싱글, 5대5 같은 컨텐츠들이 레벨에 따라서 오픈이 돼요. 근데 이제 메인 스토리 눌러보시면 이 실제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내용들이 그대로 등장을 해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만 해볼까요? 옛날에 했던 걸로 이렇게 스킵해도 되니까. 지금 각 뭐 스테이지마다 미션이 등장하고요. 이제 추억의 애니메이션이죠.
미안해, 백호야. 나 실은 농구부의 경민이를 좋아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진짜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이 스토리 진행에 따라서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스킵할게요. 이런 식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에 뭐 질문지 나오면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미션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농구부 연습장이야. 백호야, 너 혹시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시절에 한창 농구가 유행을 했거든요.
그건 탱크고.
지금은 축구가 더 인기가 있긴 한데, 당시만 해도 뭐 NBA, 농구대잔치, 슬램덩크, 마지막 승부 <laughs> 이런 것들 때문에 농구가 굉장히 인기였어요. 저도 농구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패스. 자,
간다! 슬램덩크!
예전에 오락실에서도 슬램덩크 게임이 있었죠. 아케이드. 자, 그거랑 약간 느낌은 비슷하긴 한데, 얘는 이렇게 이제 스토리 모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원래 슬램덩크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게임 진행하면서 스토리 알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진짜 농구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슬램덩크는 정말, 약간 바이블 같은 <laughs> 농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필독서죠, 필독서. 자, 싱글 모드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뭐 대전 모드 이렇게 하고 3대3, 뭐 5대5, 1대1, 2대5, All court 3대3 all court, 그 다음 커스텀 모드, 대전 모드가 있고, 랭크전은 다른 유저들이랑 함께 게임을 하면서 랭킹 올릴 수 있는 그런 뭐 PVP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인 모드가 있고 팀 모드가 있습니다. 한 번씩 해볼게요. 대전 모드에서 먼저 3대3 하프코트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일 기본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처음 오픈해서 그래도 매칭은 잘 되는 편이더라고요. 저는 좀 어느 정도 캐릭터를 키워놓은 강백호로 해보겠습니다. 6번 했는데요. 지금 승률이 83.33이죠. 한 번, 주변에 너무 못하는 분들하고 같이 <laughs> 하게 돼갖고 한 번 졌어요. 밸런스는 괜찮네요. 파워포워드, 센터, 슈팅가드. 자, 상대편은 김용, 백정태, 채치수. 비슷하네요. 자, 뭐 미션 통해서 뭐 캐릭터들 얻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과금으로 캐릭터들 하나씩 얻을 수 있고 그래요. 근데 아직 다 오픈되진 않았고요. 조금. 자, 점프볼. 최고점에 올라왔을 때 탁. 그렇죠. 자, 패스에서 나간 다음에 리바운드.
네, 멋지게 한판 해보자.
리바운드 이후 풋내기 슛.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농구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면 조금 더 어렵지 않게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농구랑 아주 상관없이 배제된 채 되는 게임이 아니라서 이게 참 피해주고 노마크 이제 움직임이 좀 중요하니까요.
해보자.
뭐냐. 자, 훅훅 디펜스도 있어요. 원작에서 있었던 거죠. 훅훅 디펜스. 자, 리바운드. 그 다음에 비어있는 캐릭터가 있을 때 이렇게 찔러주는 플레이도 필요해요.
해보자. 어떻게 된 거냐?
좋습니다.
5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자, 다 밖에 나와 있으면 안 되죠. 저쪽은 조금 농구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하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오우, 뭐야. 한 명 있네.
반드시 이긴다.
말하자마자. <laughs> 돌아 들어가고 패스. 저쪽이 비었죠? 빈 사람한테 줘야지. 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성향 자체가 실제 농구할 때도 그런데 공격보다는 수비 위주예요. 뭐 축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저는 약간 공격보다는 수비 위주인데 게임할 때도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패스. 아, 나한테 패스 줬어요.
어떻게 된 거냐?
3점슛.
날 5점 이내로 막아버리겠다고 하지 않았나?
게임할 때도 약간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이구. 전 약간 수비적이에요, 사람이.
맡겨둬.
자, 돌아서 빠져주고. 그래도 제법 잘 막네요, 이제. 전반적으로. 아이고.
그래, 멋지게 한판 해보자.
좋습니다. 6득점 3리바운드. MVP 각인데요, 이거. 리바. 아이. 우리 편이 했어요, 그래도. 좋아. 바스켓맨.
강백호다. 신한
이 필살기 같은 거예요. <laughs> 포지션에 따라 필살기가 있는데 저는 바스켓맨 덩크죠. 아, 예. 블락을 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자, 너무 많이 갖고 있으면 스틸 당할 수 있어요. 적당한 거리에서. 아이고. 아, 괜히 했다. 앞에 사람 두고 하면 좀 안 되긴 해요. 나에게
멋지게 한판 해보자.
다이빙 캐치 되는데
그래, 멋지게 한판 해보자.
좋습니다. 10득점 4리바운드. 수비 위주라 <laughs> 했는데 너무 공격을 했네. 자, 리바운드, 다 5리바운드. 이거 MVP 각이에요. 한 명이 멈춰있다.
아직 포기하지 않아.
나이스 패스.
아하. 자, 반코트는 약간 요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그렇고 다른 게임 그 랭킹전도 그렇고 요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어이구, 슛.
나이스 어시스트.
아, 이런.
전국 재패.
아, 좀 신중하게 해야겠네 이번에. 이제는 그래도 10점대로 쟤네가 올라왔으니까 말이 끝나기 무섭게 던져버리네. 천천히 해야 되니까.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업적을 달성, 득점 신예. 아, 좋아요. <laughs> 강백호로 최고 득점. 아, 근데 강백호가 이 성장을 좀 사전 예약 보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키우기가 좀 좋아요. MVP 3회예요. MVP. 평균 평점 14.9점. 예, 10리바운드, 5리바운드, 10득점, 5리바운드, 어시아나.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뭐 랭크전도 비슷하게 넘어가는데 이제 조금 이제 팀 모드가 있다라는 거. 아, 자, 뭐 프리스타일 해보신 분들이라면 크게 어렵지 않게 뭐 진행할 수 있을 정도는 되니까요. 그 다음에 레벨이 올라가면 뭐 스토리 같은 거나 컨텐츠들이 오픈돼요. 1대1 이런 거. 그러니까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한번 제가 다른 캐릭터들도 어떤 특징이 있는지 나중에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출시 기념으로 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